다만 이 공소장을 검토해보면 공소사실 중에 내란 우두머리 방조 부분은 조금 다른 취급이 필요하지 않을까 해서 제가 추가로 말씀을 드린 겁니다. 피고인에 대한 공소사실 중에서도 제일 중요한 부분이고요. 내란 특검에서 기소한 여러 가지 사건에서도 가장 핵심적인 부분에 해당되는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다고 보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한해서는 변호인의 증거 동의와 관계없이 주요 증인들이 나와서 명확하게 증언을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2024년 12월 3일 저녁과 2024년 12월 4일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는 관련자들이 법정에 나와서 명확하게 증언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허위 진술한다면 이 법정에서의 위증죄도 같이 책임을 져야 될 겁니다. 재판부는 형사소송법 제298조 제2항에 근거해서 특별검사에게 이 사건 공소사실 중 내란 우두머리 방조 부분의 공소장을 다음과 같이 변경할 것을 요구합니다. 기본적 사실관계는 동일한 범위 내에서 적용 법조는 형법 87조 제2호, 변경 형태는 추가적 선택적 병합의 형태로 위 형법 조항에 기초해서 선택적으로 공소사실을 병합할 것을 요구합니다.